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열 시부터 이렇게.
묵념에 이어서 예, 조총 발사도 있겠습니다. 잠시 후 열 시 정각에 전국 동 이석철 광복회 포항시 지회장님, 이관우 무공수족분들이십니다. 네, 다음은 이춘술 육이오 참전 유공자회 포항시 지회장님, 포항교육지원청 교육장님, 김해출 포항 남부 경 도의회 부의장님과 이동업 이칠구 이어서 포항 의원님, 다음은 이봉식 영포지구 원로회 회장님, 다음은 지, 다음은 지역발전 및 정당 강창호 개발자본위원회 연합회장님, 포항 와이더블유씨에이 회장님, 김봉우 드리십니다. 네, 다음은 군부대 경찰 소... 네, 다음은 이장식 부시장님을, 네, 다음은 네, 앞으로 우리 대한민국을 짊어나갈 우리 젊은 네, 영일고 학생들의 헌화와 분향이 있습니다. 네, 아마도 지난 육이오 네, 가슴이 뭉클해지네요.
추념사. 오늘 우리는 제육십칠 주년 현충일을 맞아 모든 것에 가슴 뜨겁고 뭉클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아름다운 조국 산하 정겨운 우리 고장, 지금 우리 곁에 찬란한 이 유월의 녹음빛과 나무 한 그루 꽃 한 송이에도 뜨겁고 숙연한 님들의
위에서 많이 네.
넋은 별이 되고 유연숙 모른 척 돌아서 가면.
유연숙 작가의 넋은 별이 되고의 제목의 헌시를 낭독해 주셨습니다.
호국 영령들의 넋을 달래는 위령무였습니다. 때 연주에 맞춰서 포항시립합창단 단원들과 함께 불러주시기 바랍니다.
육이오 전쟁 발발. 채 석 달도 되지 않아 낙동강 전선까지 철수. 이때 반드시 지켜내야만 했던 국군 최후의 방어선 낙동강 전선. 낙동강 전선을 사수하여 전세를 역전시킨 광해의 무거웠던 직무, 바로 포항 전투의 서막이었다.